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젤리캣 바쉬풀 버니는 귀여운 디자인과 부드러운 촉감으로 아기에게 최고의 애착 인형을 제공합니다. 정서적 안정감을 주어 아이가 더욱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사 위입니다. 젤리캣 버니 애착 인형은 부드러운 촉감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기에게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. 적당한 사이즈로 아기가 안고 다니기 좋으며 선물용으로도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젤리캣 범블리 베어는 부드러운 촉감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기의 애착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. 안전한 소재로 화제의 선물로 추천하며 만족스러운 퀄리티가 돋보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아기 수면을 도와주는 러블리부 인형은 부드러운 촉감과 은은한 불빛, 멜로디 기능이 있어 큰 인기입니다. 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이며 아기가 좋아하는 점이 가장 매력적입니다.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쁘띠엘린의 젤리캣 국민애착인형 버니 M 사이즈는 부드러운 촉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잘 때 꼭 안고 자는 아이들의 모습이 행복을 더해줍니다.